시편 17편입니다. 시편 17편. 자, 오늘은 6절로 12절까지입니다. 시편 17편 6절에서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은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그 말씀 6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자, 다윗은 이제 기도하면서 기도의 그 출발, 오늘부터 6절부터 8절까지 하나님께 간구하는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고 9절부터 12절까지는 자기를 치는 자의 악행을 고발하고 있죠. 그런데 이 기도의 시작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확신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이처럼 큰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내용이나 기도하는 어떤 자의 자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것을 응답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왜 그렇게 확신하냐면 내가 불렀다. 그럼 나는 누구냐? 앞에서 어제 얘기했듯이 의의 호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진 것이 없다. 이제 배경은 얘기했죠. 사울을 통해서 쫓겨다니면서도 사울을 해하지 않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어떻게 하지 않는 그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가 이제 불렀다는 건 내가 기도했다라는 거죠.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즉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기도를 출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께 피하는 자들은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은 강함, 능숙함인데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 즉 인자하심의 경이로움, 그 기이한 사랑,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의 경이로움으로 나에게 응답해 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비유를 씁니다. 8절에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안에 감추사. 그러니까 눈동자같이는 뭐냐면 그의 눈이 가는 곳마다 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소중한 존재, 내가 하나님 앞에 가장 소중한 존재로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의 날개, 그 피난처, 주님이 나의 피난처 되기를 간구하고 기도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보면 다윗은 기도라고 하는 것이 어떤 내용에 있어서 응답이 안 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응답을 종용하고 빨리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응답될 것을 믿는 과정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도를 응답받았다라고 했을 때 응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의 욕심과 요구대로 만들어지는 게 응답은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와 다르게 다른 어떤 모양으로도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그 응답의 전제 조건이 뭐냐? 어떤 기도를 했는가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무슨 기도를 했는가. 즉 내가 어떤 기도 A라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A가 내가 요구하는 A가 있을 수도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A가 있는데 그 A가 응답을 되려면 내가 A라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서 응답받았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행위는 해야지만 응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그런 면에서 이제 기도라는 것은 인생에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이 선물은 우리가 함으로 말미암아 계속 우리에게 열매 맺어 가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면, 먼저 기도를 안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의 그 태도가 아니죠. 그거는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의 가장 겸손한 하나님 앞에서의 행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그것을 내가 알고, 그리고 그 내용과 방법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그렇게 나아가는 기도의 어떤 여정, 과정, 이런 행위들을 하나님은 대단히 중요시 여기죠. 그래서 우리가 뭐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분명히 얘기하고 있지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피조물은 하나님 앞에 소통하고 간구하고 간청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과 소통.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대화요 소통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의 대화가 끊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은 영원토록 어떤 상황이든 그분과 소통할 수 있는 거죠. 병들어도 소통할 수 있는 거고요. 어려운 처지에 있어도 소통할 수 있는 거예요. 더 소통해야 되겠죠. 기쁨이 있어도 소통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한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존재로 살지 않는 한 우리는 항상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에 오늘 다윗처럼 뭐 비유도 쓰고 여러 가지 요소를 쓰면서 계속 하나님 앞에 소원을 올리고 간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왜 그렇게 간구하느냐? 지금 9절부터 12절까지 악행, 다윗을 고통스럽게 하고 다윗을 고난 속에 빠뜨리고 있는 자들의 악함이 나오죠. 9절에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러니까 계속되는 고난을 예상하고 첩첩산중이에요. 앞으로도 기도할 게 너무 많아요. 이게 당장 해결되지 않으면 계속 기도의 내용과 기도의 꺼리들이 있는 거죠. 그들의 마음에 기름에 잠겼으면, 기름에 잠겼다는 것은 힘있고 풍요로워서 아주 기름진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한 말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려고 땅에 넘어뜨리려고 하나이다. 그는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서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그러니까 잔인하기 이를 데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들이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기도라는 거죠. 오늘 말씀 제목을 교회는 기도를 먹고 자란다, 뭐 부흥한다라는 말도 쓸 수 있겠죠. 성장한다는 말도 쓸 수 있습니다. 그 1980년대의 미국 교회, 미국에 있는 교회에서 뭐 교회가 큰 교회라고 해서 뭐 부흥했다 이렇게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제 외형적으로 보기에 12개의 큰 대형 교회 중에 미국의 8개 교회가 한국 교회라고 합니다. 뭐 한국인데 특유의 열심도 있겠지만, 그리고 91년도에는 20개 교회 중에 모두 20개의 가장 큰 교회가 모두가 한국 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데이터를 뽑아보고 왜 이렇게 됐을까? 이 한국 교회와 미국 교회의 차이점은 뭘까? 우선 목회자를 봤대요. 목회자. 미국 교회의 목회자들은 하루 8분 기도하더래요. 한국 교회의 목회자들은 평균 30분 기도하더래요. 그러니까 기도의 양이 달라졌다. 단지 기도의 양이 달라졌다. 이런 걸로 평가하고 싶지 않지만 그 정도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청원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인격적인 나눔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어떤 영적 성장이거나 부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교회가 대형 교회가 되었다, 사이즈가 커졌다라는 개념의 의미로 해석하기보다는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통해서 길이 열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되고 또 그 성령 충만하게 되고 그것이 또 많은 회중이나 많은 성도들을 기도하는 공동체로 불러 모아지게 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틴 루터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자기가 종교개혁자가 되려고 개혁자가 된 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세우려고 했는데 그것이 종교개혁이 됐어요. 근데 그때 루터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내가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았다면 마귀가 이겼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과 우리 인생의 가장 그 영적 영양분은 뭐냐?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그래요. 뭐 기도 만능자, 기도 만능주의자. 저는 강조해도 상관없다 생각해요. 기도는 만능이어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 회복돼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과정과 여정, 기도의 여정을 통해서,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응답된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거리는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에게서 보는 가장 우리가 배울 만한 점은 뭐냐? 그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였다는 거죠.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 주변의 어려운 지체들, 그리고 병든 자, 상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도 어제 뭐 우리 교인들에게도 분명히 얘기했지만 기도의 제단을 가정에서부터 쌓기 시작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가정도 분명한 응답과 변화가 있을 것이고, 자녀들도 그것을 보고 기도할 것이고, 그 기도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 좀 더 다른 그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줄 믿습니다. 기도 꼭 하셔야 합니다. 저도 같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할 때 우리 오늘도 세 가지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 부흥을 이루어 주시고, 기도 습관을 가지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응답할 줄 알고 저희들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놀라운 뜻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감당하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백성이요 하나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기도가 무너지면 아버지 교회 사탄이 역사하고 악한 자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부흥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성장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인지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주님의 전전에 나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한국교회가 변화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한국교회 성도들과 아버지 목회자들이 주 앞에 온전히 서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응답받을 줄 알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으로 온전히 세워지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갑니다. 무릎 꿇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 우리 나라와 민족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내년에 이제 뭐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좋은 정치 지도자가 뽑혀서 이 나라가 좀 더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공의롭고 정직하게 살게 하시고 또 풍요와 풍성함을 통해서 가난한 나라, 이웃 나라와 나누는 그러한 민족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 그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이 나라의 민족, 그리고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아버지 백성을 사랑하는 사람, 아버지 자기의 아버지 목구멍만 채우는 자가 아니라 당리당략이 아니라 자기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 나라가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나라, 제사장의 나라로서 온전히 감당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부어주신 물질과 풍성함을 이웃과 나누는 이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 원하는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놀란 뜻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좋은 정치 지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지도자를 통해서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더욱더 풍성한 나라 되게 하시고 복된 나라 되게 하셔서 아버지 가난하고 고통받고 어려운 나라들을 돕는 아버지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정치 지도자가 아버지 뽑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당리당략을 위해서, 아버지 욕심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저급하고 아버지 하나님 불의한 그런 행위를 하지 않는 아버지 그런 정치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상복 집사님과 또 우리 김청자 집사님의 사위 되시는 우리 형제분을 놓고 뇌암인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기도 제목이 많습니다. 아버지 가정의 문제로, 또 자녀들의 문제로, 또 경제적인 문제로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기도할 것이 많은데, 우리 교회의 성도들의 복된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가는 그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저희들을 엎드리고 간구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앞에 온전해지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상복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깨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역사 가운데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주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시간에 아버지 깨어 일어나 우리와 같이 예배하고 우리와 같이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김청자 집사님의 사위 되시는 분 아버지 하나님 박정규 형제를 기억해 주시고 그 아들 아버지 내암에서 아버지 깨게 해주시고 아버지 그 가족들이 아버지 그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상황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역사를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아버지 자녀손들의 믿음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여러 가지 가정의 불화 아픔 고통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다 이겨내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랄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일을 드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제단 가운데 아버지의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기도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기도할 때 마귀가 떠나가게 하시고 사탄의 역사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기도함을 통해서 주의 진리가 드러나게 해주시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함으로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할 줄 믿습니다. 기도함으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정치적으로 아버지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좋은 지도자 뽑혀서 아버지 제사장의 나라 되어서 이웃 나라를 섬기고 아버지 가난한 나라를 섬기는 그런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당리당략에 아버지 물든 것이 아니라 아버지 백성 이 민족 이 백성을 생각하는 아버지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신상복 집사님과 박정희 형제 기억해 주시옵소서. 내 암과 아버지 하나님 저 내 아버지 어려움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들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사랑하는 아들을 주님 앞에 온전히 서서 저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저들이 일어서게 하시고 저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아버지 자녀손들 또 가정의 불화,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 문제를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강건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